네, 다음 내용은 장애 정도를 판정하는 기준 가운데 하나입니다. 능력장애 측정 기준의 항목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아마 시험 문제에 이 여섯 가지 다 쓰거나 아니면 한 세 가지 또는 네 가지 이상을 쓰시오 라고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자, 이것을 어, 무조건 또 외우려면 물론 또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외울 수 있으시겠죠. 하지만 조금 시간을 예, 단축할 수 있는 방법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방법 가운데 한 가지는 가나다 방법입니다. 우선 이게 머리에 담아야 될 내용 가운데서 예, 수식해주는 문구는 좀 빼고요. 일단은 핵심 단어만 먼저 골라내 보겠습니다. 능력장애 측정 기준 항목, 첫 번째는 적절한 음식 섭취인데 여기서는 음식, 예, 음식. 나에서는 대소변, 다에서는 대화, 라에서는 통원, 약물, 마에서는 소지품, 금전, 구매, 바에서는 대중교통, 공공시설. 예, 이렇게 핵심 단어만 먼저 끄집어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 가는 가로 시작되는 단어와 음식을 결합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마솥에 예, 소고기를 끓여서 음식을 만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가마솥에 음식을 만들어서, 그래서 가 하면 가마솥 음식 하시면 나중에 좀 몇 번 연습하다 보면 예, 적절한 음식 섭취, 예, 수식어구가 떠오를 겁니다. 나는 대소변, 나루터, 어, 요즘은 조금 섬과 섬을 이어주고 육지와 섬을 이어주는 곳에 다리가 많기 때문에 아마 나루터를 보기 힘드실 건데, 옛날에는 예, 좀 강과 강을 건널 때, 강을 건널 때 나루터에서 배를 타고 많이 건넙니다. 이 나루터에 화장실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루터에서 대변과 소변을 보는데, 예, 대소변 관리, 또 세면도 하고 목욕도 합니다. 예, 그 다음 다 했으면 또 청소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청결 유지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나루터에서 화장실에서 대변, 소변, 예, 먼저 떠올리시면 나머지는 또 몇 번 연습해 보시면 떠오를 겁니다. 또 다로 시작하는 말, 예, 다양한 대화, 다양한 사람, 다양한 대인관계, 예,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대화 기술, 어, 그럼 다자로 시작하는 말로 하면 대화 기술과 다양한 대화 기술, 다양한 사람, 다양한 대인 관계 떠오르실 겁니다. 그 다음에 적절한 대화 기술 및 협조적인 대인 관계 떠올리시면 될 겁니다. 라, 라식 수술 후에 통원하고 약물을 복용해야 되겠죠. 라식 수술한 다음에 통원, 약물 복용입니다. 그러면 또 규칙적인 통원, 약물 복용 아마 자동적으로 딸려올 것입니다. 마로 시작하는 말, 마, 옛날 안방 마님, 마님이 소지품, 또 집안 살림, 집안의 돈을 금전 관리를 다 하죠. 또 집안에 필요한 물품도 다 삽니다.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마님이 소지품, 금전 구매, 그러면서 소지품 및 금전 관리나 적절한 구매 행위 떠오르실 겁니다. 바, 예, 바닷가에 갑니다. 바닷가에 가는데 요즘은 자가용 많이 가지만 예전에는 예, 버스를 타고 많이 갑니다. 기차를 타고 많이 갑니다. 그래서 바닷가에 대중교통을 타고 가거나 또 바닷가에 또 공공시설을 이용한다. 예, 그래서 바닷가에 가는 대중교통, 일반 공공시설 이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어, 좀 쉽게 떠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예, 핵심 단어만 끄집어내고 또 가나다라마, 가로 시작하는 단어와 핵심 단어 연결하시고 결합하시고 나로 시작하는 말과 또 핵심 단어 결합하시고 그 다음에 수식어 주는 어구를 외운다면 이런 방법으로 한다면 훨씬 더 쉽게 머리에 잘 외울 수 있을 것이고 기억이 오래 갈 것입니다. 아, 이러한 내용들이 그림 필기 노트에 잘 수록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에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